운세를 양력으로 봐야 되나요? 음력으로 봐야 되나요?
1번 양력, 2번, 3번.
음력.
상관없다.
정답을 아시는 분은 지금 바로 댓글 달아주시면 어마어마한 <laughs> 후원자들이 있다는 거! 대한민국 넘버원 운세 어플, 안 써본 사람은 있지만 한번 써본 사람은 없다는 바로 전설의 그 어플 뭡니까?
점신.
난리가 났습니다. 지금 장안의 화제. 조만간 청와대에서도 지금 연락 올 것 같아요. 비서실장 지금 연락 오고 지금 나라 국산 해달라. 그 마지막 끝날 때 우리가 그 퀴즈를 냈지 않습니까?
네.
미리 한번 말씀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운세를 양력으로 봐야 하나요? 음력으로 봐야 하나요?
운세는 뭐 양력을 세시는 분들은 양력으로 보시면 되시고요. 음력을 세시는 분들은 음력으로 세시면 되시는 거예요.
아, 그런가요?
네.
양력으로 보는 거 아닙니까? 사주는.
그거는 이제 예, 상관없으세요.
아, 상관없다고요?
네, 네.
자, 그렇다면 오늘의 점신시간 짧은 사연 하나 준비했습니다.
네. 네.
김이찬님께서 보내주셨거든요. 4년제 대학을 졸업했지만 여전히 부모님 집에 있습니다. 사실 이 삶이 나쁘다고 생각도 안 드는데 28살이니까 고민이 들고 해서 점신에 물어봅니다. 사실 큰 야망이나 꿈이 없는데 뭘 하면 좋을까요? 근데 항상 연애는 해왔습니다. 제 외모만 보고 대시오는 여자들이 많고 고민은 대학생 때부터 매번 여자친구들은 일을 하고 있었는데 저는 알바를 하거나 지금처럼 일을 안 했습니다. 그래서 드는 생각이 혹시 저는 여자가 보살펴주는 팔자인가요?
아, 제 외모만 보고 대시해 오는 여자들이 많다.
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여자를 너무 잘 다루는 스타일이에요. 네, 외모도 좀 출중하시고.
그거 어떻습니까?
네.
마음에 안 듭니까?
들죠.
마음에 듭니까? <laughs> 이분 사진 있죠? 어떻습니까? 기분이 어떻습니까? 이분 사주.
역시 미모가 출중하시네요.
예. 아, 출중합니까?
네.
저는 어떻습니까?
No. <laughs>
<laughs> SM.
네.
사주로 봤을 때 이 사람이 이렇게 살아가는 이유가 있습니까?
이분 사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이게 자존심이 세신 분이에요.
뭡니까? 일주가 뭡니까? 신유.
신유일주예요. 그리고 이제 여성분들이 이렇게 뭐 서포트를 해주신다고 그러는데 그건 왜 그러냐면 신금일주가 보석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꽃미남이다 이렇게 보여지네요. 굉장히 비겁이 왕하시니까 이분은 가만히 있어도 이게 좀 매력이 있는 분이에요. 이분 자체로는 지금 식상이 천간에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분은 충분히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고 집에만 뭐 전업주부로는 안 되시는 분이에요. 또 이제 뭐 머리도 똑똑하다 이렇게 보여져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한 뭐 말하는 직업 이거 충분히 가능하신 거죠.
아, 그런가요? 고민은 그겁니다. 이대로 그냥 여자들이 뭐 하는 대로 뭐 이렇게 살아도 되는 팔자입니까?
여성분들한테 이제 받더라도 본인이 왕인 사람이에요. 받는 거를 되게 당연히 여기시면서 근데 이제 또 식상이 왕하신 분은 본인이 해주는 것도 또 있어요. 이게 뭐 물질적인 게 아닐 뿐인 거지 여성분들은 또 이게 사랑받는 느낌이 이게 또 식상이라는 거거든요.
그런가요? 예. 이 남자분의 뭐 스태미너가 좋다든지 이유가 사주에도 나옵니까?
수의 기운이 좀 많으신 분들이거나 신강사주거나 그럴 경우엔 좀 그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.
이 사주를 딱 봤다. 어떻습니까? 우리 SM 교제할 의향이 있습니까?
네.
이 사주를 볼 때.
이 남자 뭐 호기심이 간다든가, 아 만나보고 싶다, 아 솔직하게 그냥 이런 생각이 듭니까?
<laughs> 네. 근데 이제 일주적으로 봤을 때는 저랑 이게 음양 오행, 그러니까 음양은 맞는데, 예.
잘 맞습니까?
아니, 맞는데 지금 다 끝까지.
지금 그래서 지금 사주 선생님도 넘어갔네.
<laughs> 끝까지.
사주를 안 보고 지금 자기가 지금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대단한 남자네요, 그러면은.
<laughs> 아니에요. 저도 이제 신강사주인데 이분도 신강사주기 때문에 그 부분은 그렇게 맞다고 볼 수는 없어요.
예. 미미쌤, 이 남자 사진 봤지 않습니까?
네.
혹합니까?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.
혹한 정도는 아니에요. 그냥 준수한 정도?
자, 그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봐봐, 지금 좀 좋아하잖아, 좋아하잖아. 뻥인데 좋아하잖아. 이번 사연은 보편적인 부부의 생활인데 사연 어떻습니까? 좀 짧게 좀 정리해서 너무 길게 보내셔가지고.
결혼은 4년 차시고 연애는 8년 차신데요. 궁금하신 거는 이제 뭐 자식운과 뭐 앞으로의 운, 그리고 재물적인 거, 그리고 부부운과 궁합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좀 문의를 주셨어요.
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. 사주.
남성분 사주가 정화일간이에요. 그리고 재성, 금의 기운이 되게 많으세요. 이 사주는 이제 재다 신약 사주라고 볼 수 있어요.
제다시냐. 제다시냐.
예. 천간에 충이 있고요. 또 지지로는 자유원진이 있어요. 머리 아픈 일이 많다든가 뭐 이렇게 자식에 대한 뭐 이렇게 부담감, 그러니까 책임감 이런 것들에 대한 뭐 갈등이 좀 있을 수 있어요.
아내분 어떻습니까? 아내분.
아내분 이제 볼게요.
예, 아내분.
굉장히 신강사주예요. 주체성도 강할 수 있고 자존심도 강할 수 있고 자기 틀 안에서 벗어나지 않아요. 두 분 궁합을 제가 보니까 이제 약간 여성분은 강하시고 남성분은 또 약하세요.
예.
그러니까 여성분이 신강사주고 남자분이 신약사주예요. 약간 그러니까 남자가 강하고 여자가 좀 약하고 이게 이제 조금 일반적인 부부의 관계잖아요. 그러니까 바꿔댔다 약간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.
아, 여자 세네요.
궁합을 볼 때는 우리가 되게 중요한 게 오행이 이제 서로 부족한 오행을 채워주냐 이게 중요한 거고 또 일주가 또 맞냐 이 부분을 봐야 되는데 지금 부족한 오행을 서로 채워주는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.
예. 그렇죠. 예. 예.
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만족감이나 이런 것들이 좀 배우자에게서 좀 얻기는 좀 힘들다 이렇게 보여져요. 지금 두 분 다 20대의 대운이 안 좋아요. 그래도 희망적인 건 뭐냐면 지금 시기는 조금 안 좋을 수 있는데 5년 후 그러니까 이제 남성분도 37살 넘어가면 운이 두 분 다 괜찮게 가요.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
그런가요? 지금 보니까 여자분은 아내분이 지금 올해 지금 대운이 바뀌었지 않습니까?
네, 아내분은 그래도 괜찮아요.
예.
지금부터 이제 나쁘지 않은데 이제 남성분이 지금이 좀 나쁠 수 있어요.
그런가요?
그러니까 서로 잘 맞은 기운으로 가려면 37은 돼야 되지 않을까.
37.
네. 당장은 이제 힘든 시기가 있겠지만 이제 그거 극복하시면 두 분 다 운이 좋게 흐르세요. 그래서 저는 되게 긍정적으로 보네요.
긍정의 마인드.
네.
파이팅이 중요하네요. 우리 같이 한번 파이팅 한번 외쳐줄까요? 하나, 둘, 셋! 파이팅! 아, 파이팅 약하네. 진심으로, 진정성이 없네.
자식운 같은 경우에는 좀 인연이 없다.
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, 원국에 이제 무식성이라고 해갖고 자식의 인연이 조금 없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지 자식이 없는 게 아니에요.
예.
이런 분들은 운에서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. 35, 36, 37, 38 와요.
아, 쭉 오네요.
예, 예.
한 1, 2년간은 안 옵니까?
뭐 운에서는 없지만 노력하시면 가질 수는 있으실 것 같은데, 그런데 제가 이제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애를 낳으셔도 조금 힘들 수 있는 운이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5년은 지나서 낳으시면 서로 운이 좋으니까 좋게 가실 수 있다.
우리 미미쌤이 보시기에는 이 남자분 앞으로 어떤 직업 쪽으로 좀 가면은 좀 좋겠다 이런 것도 좀 보입니까?
저는 좀 몸을 쓰셨으면 좋겠어.
몸을
응. 뭐 공장, 택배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짐을 막 옮기다든지 이런 거 있잖아.
아주 활동을 하면서
이런 게 제일 좋을 것, 네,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땀을 흘리면서
이게 제일 적합한 것 같아요.
SM 어떻습니까?
네, 이분 남성분 중에 재다 신약 사주라서 사업을 하기에는 아직 적합하지가 않아요.
예. 예.
저는 이제 가능한 한 직장 생활이 조금 마음에 안 들고 방황을 계속 하실 수는 있는데 직장 생활을 권해드려요.
예.
네, 사업을 하실 거면 34살 넘어서.
더 궁금하시면 오세요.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
지금 호객을, 아니 방송에서 호객을 하시면 어떡합니까?
네? 아니죠. 아니 실전 한계치가 있어요.
예?
진짜로. 이게 방송이고 하니까.
아, 그런가요? 일단 여기서 다 보여줄 거 보여줘야 되거든요. 예.
근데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거거든요.
우리 SM을 보니까 뭐 사주도 사주지만 타로 여신이거든요. 타로 여신. 타로를 그냥 딱 하면 그냥 소름 끼칠 정도로 정확하거든요.
그럼 오늘 제가 임상실험 저번에는 하셨으니까.
뭐 보고 싶은 궁금한 거 있습니까?
네. <laughs>
여러분의 사랑, 관심 필요한 시즌입니다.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뭡니까? 선생님.
점신.
<laughs> 정신 못 차리네 진짜. 자,
구독.
네.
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뭡니까?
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
우리가 아시잖아요, 여러분. 예? 우리 뒤에는 어마어마한 후원자들이 있다는 거! 15명. 그리고 또 요거 있지 않습니까? 요거 블루투스 스피커.
블루투스.
10명.
10명.
네. <laughs>
그러기 위해서 마지막 퀴즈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운세를 양력으로 봐야 되나요? 음력으로 봐야 되나요?
1번 양력, 2번,
음력.
3번.
상관없다.
정답을 아시는 분은 지금 바로 댓글 달아주시면 이 푸짐한 선물 바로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.